연결됐습니다. 와, 여기 가게에 바로 인터넷이 있어가지고, 인터넷이 와이파이가 있어가지고 와이파이를 다시 연결했습니다. 아, <laughs> 어? 이제는 좀 멀어져 버렸어, 어떻게. 예, 아무튼 반갑습니다. 저기, 인터넷이 말입니다. 제가 저쪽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해 가지고 하니까 이게 너무 멀어가지고 마침 이 제이슨이라 이 사람, 이분이 여기 가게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 담배 가게 이야기했죠. 그 담배 가게에 딱 찍고 싶어가지고 주네요. <laughs> 아무튼 다음부터는 공짜다 이제. <laughs> 잘 걸렸다 너. 오늘 잘 걸렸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자, <clears throat> 오늘 그 필리핀에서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바닷가에서 특히나 반타얀 섬에서 그냥 무작정 오는 게 아니고 밥 먹고 이제 여기서 생활이 가능. <laughs> 아르바이트 알바가 뭐냐? 오늘 알바의 이야기는 이것을 가지고 이게 줄낚시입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이거 일 자체가 이 줄이 한 줄로 쫙 연결돼 가지고 바다에서 여기에다가 입갑을, 그러니까 그 낚시 하나하나씩 입갑을 걸어 가지고 쫙 푸는 거예요. 풀어 가지고 낚시를 해가, 네, 방카, 요 앞에 보이죠? 방카. 이러면 보이나? 네, 너무 좀 작나? <laughs> 가는데 이것들도 다 이렇게 분업화 되어 있다. 입갑 끼워주는 데는 한 줄에 70페소. 요 한 줄에 70페소요. 줄을 배에서 끌어올려 가지고 다시 입갑을 걸기 위해서는, 다시 쓰기 위해서는 이걸 정리를 다시 해야 돼요. 이 정리하는데 요게 한 줄에, 요거 한 줄, 지금 여기까지 했어요. 아직까지 못 했는데, 요 한 줄 쫙 거는데 한 400개 정도 돼요. 아까 세어 보니까 한 400개 정도 돼요. 400개를 정리해 주는데 100페소. 그러니까, 이거 전체 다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400페소죠. 그래. 지금 그러면 이게 일감은 몇 개냐? 이분한테 물어보니까 요거는 지금 한 200개 된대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하면은 200페소를 번대요. 그러면은 200페소 같으면은, 얼마입니까?
2,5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그거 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냐? 보통 전문가들이 하면 1시간 넘게 걸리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전체 4개를 다 하는데 보통 전문가들이 하면은 두세 시간 걸린대요. 두세 시간에 한 400페소까지 벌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400페소 같으면은, 예, 10,000원입니다. 10,000원이 어디야? 그러니까 제가 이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10,000원 버는데, 그러니까 요 4개 다 걸리는데 초보자가 하면 하루 종일 해도 못 한대요. 그런데 전문가가 하면은 두세 시간. 그리고 이분 와이프가 여기 있거든요. 와이프 저기 <clears throat> 여기 다시 지금 두 분이서 일하고 있는데, 예, 이쪽에 있는 분이, 앞에 있는 분이 와이프고, 이 와이프가 더 전문가래요. 이분은 하루에, 예, 이분이 전문가래요. 이분은 한 개 다 하는데 말입니다. 이거 다 하는데 속도 보십시오. 좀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속도가 나오느냐 한번 전문적으로 하는데 한번 좀 관찰을 좀 해보겠습니다. 관찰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떤 일들을 하느냐. 여기에 일단 낚시를 하고 나서 배에서 가지고 오면은 이것을 분업을 한다는 거죠. 자, 이분들 하는 거 보입니까? 자, 이렇게 하면 좀 더, 조금 더. 자, 그러니까 요 줄 한 줄 완성하는데, 이 어레인지, 그러니까 정리, 그물 정리라 그러죠. 이거는 그물이 아니고 낚시 정리. 낚시 정리를 하는데 요거 한 줄에 말입니다. 요 한 라인, 한 줄에 한 줄 단위로 계산을 하더라고요. 요 한 줄을 계산하는데 100페소. 요거 하나 정리, 한 줄 정리해주는, 정리만 해주는데 100페소예요. 그러니까 네 라인 다 하면 400페소가 되죠. 여기에 그게 낚시 숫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양이에요, 그게. 그런데 이분이 가장 전문가래요. 그러니까 제일 빨리, 자기는 한 두세 시간 걸린데, 이 사람은 요거 하는데 1시간 조금 더 걸린대요. 그 정도로 굉장히 빨리 한다. 예. 그런데 만약에 제가 물어보니까 이걸 하는데, 옆에 분도 한번 살짝 요렇게 지금 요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부녀들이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가, 부녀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저 제이슨도 하고 있어요. 자, 저렇게 제이슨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이슨 하는 거는 요렇게 하면은 짠. 예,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지금 이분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바닷가입니다. 그러니까. 주제는 필리핀 너무 깊숙이 들어왔다. 우리는 필리핀 너무 깊이 들어왔다. 그래서 제가 이 노인과 바다 소설을 쓰듯이 서바이벌 필리핀, 노인과 바다를 형님들, 동생들, 정부 지원금 받고 방에서 방콕 하면서 게임이나 틀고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야, 여기서 이거 정리해주면 한 줄에 정리해주면 2,500원 받는다니까. 2,500원이면 여기서 100페소면요. 점심 한 끼. 어제도 제가 갔지만은 여기 식당 좋은 데 있지 않습니까? 라면에 밥, 김치 해가지고 주는데 100페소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제 알겠다. 요거 한 줄 정리하면은, 이거 한 줄 정리하는데 라면 한 그릇, 점심 한 끼. 요렇게 계산해. 점심도 먹을 수 있다. <laughs> Hi, hi. 점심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요거 정리하는 거 제가 좀 한번, 이제 우리도 만약에, 저도 이걸 좀 배울 생각이에요. 요걸 좀 배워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딱 하면은, 예. 자, 와, 벌써 좋아요가 눌러주고 이런다. 야, 이거 돌겠다, 이거. 자, 요 알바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알아보자. When you go, 뭐야, 이거. 뭐, 화면에 뭐가 나타났다. 아, 필요 없다. 아, 예. When you go out the fishing, the boat, it ordinary, how long does it, how long, how many hours did you spend the fishing?
To go to the fishing area.
Yeah.
2 to 3 hours.
2 or 3 hours.
Yeah. Then when you try to put this on the ocean, it takes 1 hour just to arrange this to the
1 hour. Yeah, arrange 1 hour and after 1 hour and
after 1 hour you can relax for just 1 2 hours. Then after that you can try to, yeah, pull this.
full and yeah.
And this day, this one line, how many kilograms of fish can you get, can you catch?
Yeah. Yeah. It depends from what they. It depends on the ocean <laughs> because sometimes, yeah,
Yeah, I know. I know. The sometimes the very good chance or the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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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yeah, the better the chances, the more they get.
Yeah.
Yeah.
So
So in this line, maybe they will catch only 5 to 10 kilograms, just like that.
5 or 10 kilogram.
Yeah,
That's a very lucky day.
yeah. And sometimes they will get on only one fish they can get 10 10 kilogram.
I know, I know. All Korea also the same. But the lucky day, how many kilogram?
Yeah.
This yeah, only one line,
And this only one line. I think five, five only.
5 kilogram.
Yeah.
Oh, so the ordinary, generally, how many the 5 kilogram? How much money can you earn?
In 5 kilograms, I think more than 1,000.
1,000?
Yeah. Because the price of,
그러니까 잠깐만요. 오케이, 잠깐만. 이걸 한 줄을 1,000?
yeah.
그러니까 1,000페소 벌기 위해서 요거 정리만 하는데도 100페소 줘야 되죠. 그죠? 100페소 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다시 이 값을 거는 거 있잖아요. 이 값을 거는데 요거 얼마냐면 70페소 줘야 돼. 70페소. 그러면은 기본 이거 이 값, 그러면 이 값은 또 그럼 돈 안 들어가느냐? 이 값도 정어리 같은 그런 것들을 사야 되거든요. 정어리 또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요. 정어리 잘라서 그러면은요, 정어리는 따두고 정어리 싸다고 하고, 요 정리하는데 한 줄에, 요 정리하는데 한 줄에 100페소 줘야 되거든요. 이 사람 줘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 값 끼는 데 있잖아요. 이 값을 잘라 놓으면은 그거 끼는데 얼마 줘야 되냐면 70페소, 170페소 들어가죠? 거기에다가 정어리 값 들어가죠? 잡는 인건비 빼고요. 그죠? 그래가지고 한 마리도 못 낚는 날도 있는데 잘 낚으면 5kg 이 한 줄 가지고, 여기 한 줄이 약 한 300개에서 400개의 낚시가 있거든요. 300, 400개의 낚시를 가지고 잘 잡으면 5kg를 잡는다 그러거든요. 그 5kg 잡으면은 보통 한 1,000원, 1,000페소. 1,000페소도 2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보통 작은 보트, 저거 보트를 가지고 나가는데 하나, 둘, 셋, 네 개를 한꺼번에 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잘 잡으면은 4,000페소까지 벌 수 있다는 것. 1,000페소, 2,000페소, 3,000페소, 4,000페소 이렇게 벌 수 있는데 거기에 원가도 만만치 않다는 것. 방금 이야기하는데 요거 한 줄 해가지고 넣어도 고기 한 마리도 없을 때도 많다는 것. 예, 고기 한 마리도 못 낚을 때도 있다는 것. 아, 생각보다 원가 많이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이런 알바가 있다. 여기 저를 찾아오시면은 제가 알바를 소개해 드린다. 그리고 요거 한 줄 하는데 초보자가 제일 처음에 하면은 이 한 줄 하는데 100페소 버는데 하루 종일 걸린다. 그런데 좀 숙달이 되면은 요거 4개 다 하는데 4줄 다 하는데도 한 두세 시간, 2시간 정도에 걸린다. 4개 다 하면은 얼마를 벌 수 있느냐? 400페소를 벌 수 있다. 400페소 한국 돈 10,000원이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한 줄을 벌면 제가 어제 여기 좋은 식당 라면에 밥 한 공기에 김치 들은 게 100페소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귀촌하셔가지고, 아니 웃자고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니 실제로 재밌잖아요. 저는 해볼 거예요. 이거 저는 이거 배워볼 거예요. 예. 저는 배워서 남주냐. 실제로 한번 요거 한 줄 이거 정리해 주는데 100페소다. 딱 떨어지잖아. 노가다는 딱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해볼 만한 그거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저기 좀 구체적으로 제이슨?
Yeah.
Very, very lucky day. How big fish? This kind of, can you, this kind of fishing rod, huh?
Kind of fishing rod. Yeah.
How big fish can you catch?
Sometimes 20 kilos.
Sometimes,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제일 큰 거는 20kg?
Yeah.
예, 20kg짜리, 20kg 같으면은 이마 해야, 한 이마 해야 20kg 되겠죠, 그죠? <laughs> 예, 20kg. 그런데 and big fish, very good big fish, and then one fish, in your experience, how much money can you sell?
Yeah. For this all.
No, no, no. One time, lucky day,
Yeah.
big fish, you catch on one big, one, yeah,
One day, when one day only. I think
one big fish.
10K, 10,000 pesos.
어? 그러니까 하루에, 예, 오케이. 하루에 10,000. 그러니까 하루에 나가가지고 큰 고기 한 마리만 잡았는데 10,000, 그러니까 1만 페소입니다. 1만 페소. 1만 페소 같으면은 25만 원. 그런 일도 있다. 이런 거네요. 1000페소가 2,500, 25,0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and then, 이게 물어보고 싶은 게 제가 한 달에 그래 큰 고기를, in one year, that kind of big fish, one year, how many fishes can you catch? 그러니까 1년에 그리 큰 고기를 몇 번이나 잡을 수 있느냐?
I think the in one year.
One year, go fishing, and I want to know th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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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m. How much money do we get? Or how much fish?
The very lucky day, too many very big fish and 20 kilogram, like 20 kilogram.
Fish. Yeah. Mm.
How many times can you that kind of chances?
Catch. I think maybe 50% chances they can catch.
50%?
Yeah.
50%는
Not every time because I think they
one month. 오, 그러니까 한 달에 10번은 20kg짜리를 잡는데요. 어? Do you have the cell phone picture 20 kilogram? Do you have? You don't have? Oh.
Only I can send it to you.
Yeah. Okay, okay, okay.
But that's only 5 kilos of fish that I take picture, not the 20 kilos.
야,
I did not take <laughs> picture.
야, 야, 야. 그러니까요. 한 달에 한 10번 정도 잡는데, 와, 이 놀라운 사실인데. 10번은요, 20kg짜리 이런 대물을 낚는데요. 엄마야, 난 그런 사실을 몰랐다. 아, 그렇구나. 야, 야, 이거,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요, 이제, 낚시가, 이렇게, 낚시 main rod가 있고, 메인 줄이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낚시 바늘이 묶이는 줄이 있거든요. 그 줄을 지금, <clears throat> 떨어뜨리고 새 줄로 이제 갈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자, 보시겠습니다. 자, 세 줄 잡았죠? 세 줄 잡고, 이거 안 보이는구나. 세 줄 잡고, 저렇게. 이거 낚시 줄 묶는 거 다 이거 배우긴 배웠는데 지금 또 까먹었다. 수리하는 걸 내가 지금 녹화를 해가지고요. 저도 이거를 배워가지고, <clears throat> 요거 한 줄 300, 400개 하는데 100페소. 네. 그렇게 하는데, 그거 좀 저도 좀 하려고요. 아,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지금 제가 김해에서 오신 김 사장님 지금 산타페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산타페 계신 분한테 거기 그것도 숙소도 한번 해드리고, 숙소가 말입니다. 오, 8,000페소에 그거래요. 숙소가 8,000페소에 그 에어컨 있고 거기에다가 전기세 포함. 아, 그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기세 요거 의외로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전기세 포함 8,000페소짜리 오늘 우리 그 사연 보고 계시는가 모르겠다. 보고 계시면 좋아요 <laughs> 한번 눌러주시고. 아, 저는 오늘 주제가 필리핀 너무 깊숙이 들어와 버렸다. 실제로 너무 깊이 들어왔어요. 깊이 들어왔는데 요거 좀 <clears throat> 아, 저기 이분이 알다시피 영어를 저보다 훨씬 잘해. 그래서 이분한테 영어 배워서 솔직히 말입니다. 필리핀에서 현지 local에서 생활하다 보면 영어를 이 정도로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이번에 오신 손님 중에서 시간당 200페소 영어 강습하고 있거든요. 영어 하고 있는데 시간당 200페소 같으면은 이분들 요거 하나 하는데 시간 꽤 걸려요. 그러니까 요거 낚시 거는 것보다는, 정리하는 것보다는 영어 가르쳐 주는 게 돈이 더 되잖아요. 그래서 시간당 200페소짜리, 물론 예쁜 아가씨는 아니지만 여기 예쁜 아줌마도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작업도 가능하다. 특히나 제가 이렇게 현지에서 와가지고 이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 집에 와이파이 있죠. 자기 휴대폰 요딱 거치해 놓고, 자, 여기서 지금 뭡니까, 영어 해야 하면은 자기는 요 아르바이트 돈도 벌고, 또 그 다음에 이 아줌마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아줌마도 앉아가지고 그냥 돈도 벌면서 작업은 작업대로 하고 한국어 연결해 가지고 영어 배우고, 영어는 어떻게 배우느냐? 우리 그 저기 뭡니까? 지금 영어는 우리의 이제 우리 그룹에, 페이스북 그룹에 가면은 교재가 무료로 있어요. 지금 요게 뭐냐면은 정어리를 가지고 이제 그걸 입갑을 만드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 낚시에다가 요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걸어주는 거 있잖아요. 또 거는데 요거 한 줄 걸면은 70페소. 예, 이분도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이 정리가 다 이렇게 외주를 줘요. 그러니까 여기도 분업화가 되어 있다. 이 분업화에, 자, 이분은 예, 입갑 만들고, 응? 또 한 팀 또 와가지고 이제 입갑 거는 거 할 거예요. 또 이분들이 할 수도 있고, 요렇게 다 분업화 되어 있는데, 요런 현실에서 <laughs> 제가 하는 제안은 이분들이 앉아서 낚시, 이거 정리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저기, 영어 회화 같이 하면서 이렇게 <laughs> 영어 배우는 그런 프로젝트도 어떻게 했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오늘은 제가 산타페로 갈 예정입니다. 산타페 가가지고, 야, 지금 제가 댓글을 올려주셔도 제가 댓글 읽으면서 생방송 할 수 있는 만큼 능력이 못 돼요. 그래서 그거는 안 되니까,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사장님한테 제가 카톡 전화를 했거든요. 근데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 어쨌든 오후에는 무조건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사장님 기다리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그 e-bike를 타고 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산타페까지가 거리가 한 20km 정도 돼요. 제 e-bike 그게 용량이 36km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갔다 왔다를 한 번 충전해 가지고 갔다 왔다가 안 돼요. 가가지고 충전을 좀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아마 오늘 거기에서 제가 오래간만에 도시에 나가가지고 산타페라는 도시에 나가가지고 그 여자들도 한번 구경하고 <laughs> 목구멍에 조금 기름칠도 좀 하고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대가 좀 됩니다. 여기 시골, 이 필리핀 너무 깊숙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이 깊숙이 들어온 지도 벌써, 여기에 들어온 지가 지금 5개월 넘어가요. 한 번도 안 나갔어요. 아, 맞다. 그게에서는, 저 어디야. 비자 연장하러 거기 그때는 갔다 왔어요. 비자 연장하러 가가지고 세부시에는 갔다 왔는데 지금은 아, 예, 이렇게 쫄쫄 굶어가지고 목구멍에 그것도 기름기도 좀 필요하고 <laughs> 또 그 다음에 눈도 좀 여기도 하고 또 가가서 뭐 바람마라든지 이런 거 안 막아도 <laughs> 오늘은 어쨌든 좀 가가지고 큰 기대를 가지고 우리 대도시 산타페로 갈 예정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필리핀 너무 깊숙이 들어와 버렸다. 진짜 많이 깊이 들어왔죠. 여기 사람 사는 데다. 재미있다. 사람들 너무 좋다. 이분들 제가 사람이 좋아서 그러겠습니까? 이 사람들 자체의 품성이 좋아요. 여기 제가 그것도 소개 좀 해드릴게요. 우리 가족들이 내 가족이 아니지만 이렇게 제가 이 집이 담배 사는 집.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제이슨 저그 집, 제이슨 저그 집인데 담배 사는 집이고, 또 앉아가지고 오손도손 앉아서 같이 어부, 이 사람은 완전히 어부예요. 그러니까 여기 배 보세요, 배. 배도 많아. 방카 있잖아요. 다음에는요, 이 방카 이야기도 할 텐데, 방카 하나에 진짜 가격 싸요. 여기서는 만드는 데도 싸고, 그 다음에 중고 방카 사가지고요, 밤에, 낮에는 뜨거워서 못 놀고, 밤에 가스나 하나 탁 태워갖고, 어기 어디여라, 어기 어디여, 이렇게 말입니다. 칵 해가지고 딱, 저기 또 방카에서 딱 놀면은, 아, 제가 <laughs> 어기야. 그래, 놀면은 죽인다. 저기서, 저 배에다가, 어? 금음날, 아니, 아니야, 아니야. 보름날 있죠. 그래서 보름달 빛에 맥주 두 병 빡 싣고 가스나 탁 태워갖고, 으라저라. <laughs> 철떡, 철떡, 이렇게 여러분들과 질퍽하게 한번, 아이씨, 카메라 좆됐다, 카메라. <laughs> 놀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질 수 있겠다. 예. 그래서, 이 뭐야, 몇 분 지났나? 예. 오늘은 제가 실제로 여기서 그걸 배워보겠다. 이 알바를 여러분들과 함께, 아, 여러분들 함께 아니지, 내 혼자. 이, 뭐라 그러나, 아이, 카메라 좀 돌리고. 요런 비디오도 앞으로 많이 준비하겠다. 그런데 오늘은 중간에 가면서, 아, 나도 먹고 살아야죠. 이제 유료화 됐거든요. 저도 이제 이 영상 가지고 이제 먹고 살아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자, 특히나 어제 제가 지금 뉴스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광고 좀 할게요. 아, 실시간 뉴스들, 지금 최근 뉴스들, 이런 뉴스들, 심지어 연애, 비자 관련, 여행 관련, 또는 정치도 있어요. 이런 것까지 제가 또 돈 벌기 위해서 벌어먹고 있어요. 필리핀 뉴스 이래가지고, 필리핀 속보 이래가지고 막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또 거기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냥 알림 설정해도 제가 새 뉴스 딱 올라가면 딱 보이잖아요. 뉴스가 대부분 이런 거예요. 정치 뉴스 이런 건 재미가 없고요.
정치도 들어가긴 들어가요. 연예 이런 것도 없고, 비자 관련 새로운 소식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이번에 어제 뉴스 중에서 어떤 게 있냐면은, 예, 이번에 디지털 노마드, 제 같은 사람도 있잖아요. 외국에서 영상만 해가지고, 안 그러면은 주식 투자하는 분도, 인터넷으로 주식 투자하는 분들도 1년짜리 비자가 나와요, 이제는. 예, 거의 확실해졌거든요. 그런 뉴스들이 빵빵빵빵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림 설정 꼭 해 두셔야 돼요. 예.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필리핀 뉴스 채널이 있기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별로라. 그래서 제가 그것보다는 좀 더 잘하겠다. 그래서 뉴스도, 필리핀 뉴스도 이제 LEF 코리아에서 볼 수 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작심이와 함께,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